여러분 안녕하세요. 일본 나그네입니다. 한국에서 일도 하지 않고 학교도 다니지 않는 이른바 니트 청년 비율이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다고 하는데, 오늘은 이 기사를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리고 함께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 기사를 요약해서 읽어보도록 할게요. 한국에서 구직도 학업도 하지 않는 이른바 니트 청년 비율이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다. 원하는 일자리와 실제 구인 조건이 맞지 않아 일할 의욕을 잃는 청년들이 끊이지 않고 있다. 이로 인한 경제적 손실은 약 5조엔, 약 4조 7천억 원에 달한다는 추산도 있다. 한국 정부는 이러한 청년들을 데이터베이스화하여 취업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아웃리치형 지원을 시작한다. 한 조사에서 니트 상태의 한 청년은 이렇게 말했다. 구인 광고를 보면 신입으로는 절대 못 들어갈 것 같은 조건이 많아요. 그냥 포기하고 싶어집니다. 통계에 따르면 한국의 15세에서 29세 인구는 2024년에 약 815만 2천 명으로 10년 전보다 13% 감소했다. 그 가운데 니트의 비율은 5.2%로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다. 즉 청년 100명 중 5명이 니트 상태인 셈이다. 한국 정부는 9월 부처 간 협력을 통해 처음으로 니트 청년의 실태를 파악하기 위한 데이터베이스 구축을 발표했다. 니트 컴퍼니라는 이름의 시범 프로그램도 시작했다. 니트 청년들이 가상의 회사를 만들어 3개월 동안 회사 놀이를 하며 일의 역할을 나누고 커뮤니케이션 연습이나 봉사활동 등을 경험하는 내용이다. 정부는 청년의 구직 정보, 교육 이력, 병역 기록, 고용보험 정보 등을 통합 분석하고 인공지능을 활용해 니트 상태의 청년을 찾아낸다. 이후 이메일 등으로 연락해 맞춤형 지원을 제공할 예정이다. 한편 재계는 니트 증가로 인한 경제적 손실이 막대하다고 경고했다. 한국경제인협회는 니트 청년 증가로 인해 지난 5년간 약 44조 5천억 원의 손실이 발생했다고 분석했다. 한국고용노동부 김영훈 장관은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고용은 저출산이라는 국가 과제와 직결되는 중대한 문제입니다. 좋은 일자리가 없으면 지역이 소멸하고 결국 국가는 사라질 수 있습니다. 니트 청년 약 40만 명의 실태를 정부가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이들을 직접 찾아가 현실적인 지원을 확대하겠습니다. 라는 기사인데요. 청년 인구는 줄어들고 있는데 일할 수 없는 청년 인구는 늘어나고 있는 대한민국. 일하고 싶다는 마음을 되찾아주기 위해서 어떤 사회적 환경이 필요할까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생각과 의견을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